미아리 텍사스로 불리며 칠십 년 가까이 성북구에 자리해온 성매매 집결지가 드디어 역사 속으로 사라질 전망입니다. 그동안 업소 여성들의 시위와 이주 거부로 정비가 지연됐지만 성북구가 직접 철거 의지를 밝히며 정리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보도에 최다혜 기자입니다.
칠십 년 넘게 성북구에 자리 잡았던 성매매 업소 밀집 지역 미아리 텍사스입니다. 불법 영업과 각종 사건 사고로 지역의 고질적인 문제였고 정비 사업이 결정됐지만 성매매 업소 여성들의 이주 거부로 방치돼 왔습니다. 그런 미아리 텍사스가 내년 상반기 완전히 사라질 전망입니다. 성북구가 철거 작업을 본격화했기 때문입니다.
범죄라든지 이런 그 우범 지역의 온상이 되었었던 부분이라 지역 주민들이 어 그 강력하게 요구를 많이 한, 이제 본격적으로 철거를 시작해서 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철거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남은 과제는 이주를 거부하고 있는 일부 업소들입니다. 현재 전체 업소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주를 마쳤고 단 네 곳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성북구는 이들에게 최대한 보상 협의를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 지난해 이월부터 성매매 업소 영업권의 최대 세 배까지 보상하는 방안을 협의해왔고 업소당 최대 삼천만 원까지 이사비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종사자에게는 일 인당 최대 이백십만 원의 지원도 제공합니다.
이주 완료된 구역은 어 이제 본격적으로 철거를 시작할 거고요. 미이주 업소가 아직 남아있어서 그 업소에 대해서 이주를 독려하면서 안전사고의 우려가 없도록 철거를 할 예정입니다.
현재 미아리 텍사스의 철거율은 오십사 점 삼 퍼센트. 성북구는 협의가 끝내 이뤄지지 않을 경우 강제 집행도 검토하겠다며 남은 업소의 이주와 철거를 내년 상반기까지 마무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최다혜입니다.